반갑습니다. 디에세이 컨설팅 대표 김대영입니다. 매 강의 때마다 얘기하죠. 그죠? 저를 소개하기 위해서 홍보. 자, 이번에 주제는 이제 아까 그 앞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대전에서 오신 그 수강생 분께서 질문하신 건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안전사고가 일어난다. 그래서 안전불감증에 대해서 논하시오, 이런 질문이 나왔다. 이런 관련 시사 주제들 많죠. 그러면 뭐냐면 이거는 상반된 가치가 공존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같은 거예요. 다 같이 연결돼요. 고도 성장기를 거칠 때 폐허 상태에서, 전쟁 후에 폐허 상태에서 성장했죠. 맞죠? 성장기 때 고도로 성장했다는 건 다시 얘기하면 뭐를 감수했다는 거예요? 리스크를 감수하고 뭔가 사업을 운영하고 벌여왔다는 거예요. 이게 기업체 입장에서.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개인도 빚을 내서라도 좋은 대학에 보내가지고 아니면 뭐 고시를 준비하든지 해서 내가 이제 올라갈 수 있게끔, 계층의 사다리에 올라갈 수 있게끔 뭔가 그 리스크를 감수했다는 거예요. 여기 리스크 감수에 대해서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안전보다는 이게 이제 이거를 뭐라고 하냐, 모험이라고 합시다. 모험, 으쌰으쌰 이거 모험 하는 게 이제 안전보다 더 우위였어요. 이쪽은 안전보다. 그런데 사회가 안정화가 되고 나면, 사실은 이러한 리스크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개인은 모험보다는 개인의 안전을 더 추구해요. 근데 모험보다 이 말은 더 적응하지 않고 사회가 이제 이미 안전화가 됐기 때문에 그냥, 그러니까 이거예요. 여기에서는 의식주에 대한 생존 욕구가 강했어요. 생존 욕구가 강했다면 이쪽에서는 이제 생존에 관한 기본적인 생존의 문제는 해결이 됐거든요. 지금 해결이 됐고, 그러면 그 다음 욕구가 뭐예요? 안전에 대한 욕구예요. 그러니까 이게 선진국에서는 안전을 중요시 여겨요. 그러니까 선진국에서는 누가 대우받아요? 소방관분들이 대우를 받는 거예요. 내 안전을 지켜주는 분들, 고마운 분들. 그래서 소방관들을 존경하고 소방관분들이 대우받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 사회가 완전히 안정화됐다고 보기 힘들어요. 선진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소방관분들에 대한 처우가 열악하죠. 그래서 이렇게 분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안전불감증은 아직 우리가 사회가 안정화가 안 돼서 그러냐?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과도기에 있어서 그래요. 과도기에 있고, 그 다음에 과도기에 있으니까 여기 이제 안전을 중시하는 경향이 많이 나타난 거예요. 상대적으로. 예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안전을 중시하는 경향이 많이 나타나는데 아직도 뭐가 못 따라오는 거예요? 시스템이 못 따라와요. 이거 중요한 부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사회 시스템이나 문화 시스템이나 무슨 어떠한 시스템들은 공동체를 이루고 나면 자연스럽게 생겨나요. 법으로 만들든 아니면 그게 암묵적 룰에 의해서 만들어지든 이 시스템은. 그런데 그 시스템은 현실 상황을 즉각 즉각 반영을 못해요. 일단 시스템이 만들어지고 나면 일어나는 변수에 대해서 즉각 즉각 반응해서 만들어지면 뭐가 없는 거예요? 시스템의 안정성이 없는 거예요. 시스템은 안정성을 갖춰야지만 그 구성원들이 룰이라고 봅시다. 룰을 보고는 아, 요렇게 요렇게 하면 문제가 없겠구나 라는 예측을 가져요. 이걸 이제 법학에서는 법적 안정성이라고 해요. 법적 안정성을 해칠 수 있다. 뭐 해서 이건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회학적으로는 시스템 안정성이라고 하는데 시스템 안정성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시스템이 안정성을 가져야지만 구성원들이 예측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어요. 예, 법이 맨날 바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내가 창업을 해서 뭔가 세금 내고 이래야 되는데 어제 법이 오늘 법하고 또 달라. 사회 현실이 변한다고 그걸 따라간다고. 즉각 즉각 따라간다고. 그럼 내가 어떤 법을 따라야 되는 거야? 이러면서 내 행동 예측을 가지고 내 행동 기준점 잡을 수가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시스템은 항상 변화하는 사회 현상보다 느리게 적응을 해요.